행복한 새해 되십시오. 예, 우리 서로 인사 나누는데 뭐 박수로서 인사할까요? 예, 행복하십시오. 박수 치면서 좋은 마음으로, 마음으로 우리 형제 자매들 행복하시라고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합시다. 예, 그 우리가 새해가 되면은 누구나 꿈이 있지 않습니까? 뭐 저처럼 젊어지고 싶은 꿈, <laughs> 뭐 그런 꿈들이 있죠. 뭐 하여간 뭐 다 새해 돼서 더 안 좋아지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우리는 그 하느님의 은총을 청합니다. 어, 무엇이 바라고 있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뭐 우리 이렇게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이제 가족들이 더 편안하게 행복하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 있을 것이고, 뭐 그 우리나라가 더 평화롭고 좋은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것도 있을 것이고, 뭐 더 지구적으로는 어 뭐 더 이렇게 전쟁이 없는, 그래서 아픈 사람들이 없는 그런 그 세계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이 성모 마리아 대축일에 그, 어, 이런 오늘이 사실은 평화를 기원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성모님께 그 평화를 기원하는 것이 가장 커다란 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성모님이 발현하셨잖아요. 예. 뭐 여러 군데 발현하셨지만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듯이 교회가 공식적으로 성모님의 진정한 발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몇 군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성모님께서 직접적으로 발현하시면서 그 하시는 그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평화를 위한 기도를 하라라고 하는 그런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그 오늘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에 그 평화의 날을 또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성서에서도 평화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특별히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께서 이제 돌아가시면서 그, 그 제자들이 쫓겨갖고 무서워서 다락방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다락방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평화가 너희 함께, 그 이야기를 세 번이나 그렇게 거듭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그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부활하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평화를 주십니다. 그런데 그 다락방에서의 두려움 속에서의 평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평화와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고 개입하시는 평화는 조금 차원이 틀리다라는 것이죠.
주변이 열악하고 벼랑 끝에 몰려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그분은 평화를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평화를 주겠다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하느님께서 주시는 평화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는 우리가 성모 마리아 대축일에 어, 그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메시지와 좀 일맥상통한다 싶습니다. 그것은 어떤 평화이겠느냐? 그것을 이독서에서 그 갈라디아서는 조금 언급한다 싶습니다. 우리가 어떤 평화를 살아야 하는지 바오로 사도는 이독서에서 이제 종이 아니라 자녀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종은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한마디로 자유를 상실한 사람이겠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 우리 형제님들이 군대 생활이 힘든 게 뭐겠습니까? 내가 자발적으로 가지 않고 끌려가서 힘든 것이죠. 그렇죠? 종으로서 사는 것입니다. 솔직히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제대하는 것이 참으로 그렇게 기쁜 것일 겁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 그런 것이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그 상대방이 생각나고 그 말할 때도 자꾸만 미워지는 그런 사람이 계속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 끌려다니는 삶, 이것이 바로 종의 삶일 겁니다. 종의 삶은 참으로 비참합니다. 우리들은 자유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위대한 하느님의 아들, 딸이라고, 그리고 그분의 상속을 보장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자유인입니다. 미움의 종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것이 자유인이 할 수 있는 그런 길인 겁니다. 그렇게, 그렇게 되기 위해선 우리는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즉, 자유로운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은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종의 굴레를 벗어나서 자유인으로서 살라고. 오늘 복음에서 목자들에게 아기를 경배하고 달려갈 수 있는 은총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계시는 성모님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성모님께서는 목자들이 전해준 이야기를 곰곰이 새겼다라고 합니다. 이제 이 아기 예수님과 함께하는 동반하는 성모님의 길이 기나긴 여정이 시작되는 것뿐입니다. 완성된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 기나긴 여정은 어떤 여정이겠습니까? 고난의 여정이죠.
평화를 위해 걷는 길이 순탄하지 않을 거라는 그런 예고입니다. 피곤하고 지칠 때도 있고 그리고 두렵고 귀찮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것입니다. 쉬운 길로 옮겨가고 싶은 그런 유혹도 성모님에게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성모님께서는 먼저 아드님이 세상에 가져온 그 평화와 구원의 기쁜 소식을 깊이 새겼다라는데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깊이 새기면서 살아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인의 길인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의 그 소망을 간직한 채 이 땅 곳곳에 조용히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그 평화의 길을 가야 할 그런 의무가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고 그 자유인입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동안 우리는 그러한 종의 모습으로 살지 말아야겠습니다. 교만이나 허영의 종이 되지 않고 남에게 상처 주는 그 입술의 노예가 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상 편한 것에만 안주하는 그러한 종이 되지 말아야겠습니다. 평화는 신앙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성모님 안에서 자유롭게 그 얻어질 수 있는 자유입니다. 그리고 선물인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내 평화를 깨는 그러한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않도록, 그래서 신앙이 승리하도록, 예수님이 승리하도록 우리가 일조하도록 합시다. 돈보스코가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말씀하신 게 아니라 저희 살레시오의 전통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모님은 무엇이냐, 어떤 존재이냐, 우리 살레시오 수도회에 살레시오 집에 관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것도 살레시오 집이기 때문에 그 성모님을 기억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돈보스코가 마지막으로 제가 뭐 몇 번이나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돈보스코가 마지막으로 돌아가실 때 유언을 남기시죠. 예. 돈보스코는 그 모든 것을 다 쏟아부으면서 돌아가셨습니다. 즉 진이 빠져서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말할 힘조차도 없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아이들이 무릎 꿇고 울면서 기도하고 있고, 기도하는 소리, 뭐 성모성을 바치는 소리가 뭐 있으니 어, 시끄럽겠죠. 마지막으로 유언을 남기고자 할 때 그 돈보스코의 이제 비서 신부가 열심히 귀를 대고 돈보스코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뭐 성모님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단어는 그 들려서 여러분들이 기도 열심히 하면 성모님께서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라고 했더니 돈보스코가 아니라고 뭐 그것을 몇 번을 그렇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해석을 잘못한 것이지. 마지막에는 제대로 했습니다. 뭐냐면은 성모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시다고. 그래서 저희 살레시오의 전통은 살레시오의 모든 집의 주인은 성모님이시다라고 저희는 그렇게 여기고 성모성을 바칩니다. 그리고 그것은 돈보스코의 앞에 앞에 아홉 살 때 꿈, 예, 그, 그 모든 것들, 그 어떤 남자분이 나타나서 어, 그 돈보스코가 아홉 살 때 꿈을 꾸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라고 꿈속에서 울고 있을 때 그 남자분이 너에게 그것을 가르쳐 줄 그, 어, 선생님을 소개하겠다고 그러면서 성모님을 그 자리에다가 이끌어줍니다. 그래서 저희 살레시오의 성모님은 선생님이시면서 주인이십니다. 어, 그분께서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의 정신을 본받고자 할 때 우리는 어떻게 이 지상에서의 삶을 가야 할지, 제대로 하느님께 나아갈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저는 분명히 우리 구로삼동 성당의 형제 자매들에게도 그렇게 성모님께서 가르쳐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성모님과 함께 우리 마음을 모아서 올 한 해를 열심히 평화를 추구하면서 그리고 그 성모님의 그 망토를 붙잡고서 그 열심히 주님의 길을 나아가도록 합시다.
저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을 맞아서 장원 축복을 하겠습니다. 신자들은 장원 축복을 받기 위하여 고개를 숙이십시오. 태어나시어 인류를 구원하신 하느님께서는 이 교우들을 강복하소서. 아멘. 성모님을 통하여 생명의 주인을 모신 이 교우들이 언제나 어디서나 성모님의 보호를 깨닫게 하여 주소서. 아멘. 오늘 성모님의 축제를 지내려고 모인 이 교우들이 영적 기쁨과 천상 상급을 가득히 받게 하여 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이백삼십사 번, 이백삼십사 번입니다.